보톡 안 해? 정원이 보톡.
들리냐?
어, 들려. 아, 실수로 장갑이 아니라 바지를 찍었어. 어그로 끌게.
아. 적 원디 F밖에 없어.
아, 무슨. 와, 나한테 금 다 박네. 미친놈들.
누구 궁 없어? 에바?
에바 궁 나한테 썼어?
오케이.
나 보통 진짜 문제 개꿀이야.
배저. 중앙에 배저. 반잡, 에바.
나 간다. 핵. 우리 핵이구나. 야, 1등입니다.
에바 죽인 것 같은데?
야, 빼, 빼, 빼. 정원, 정원 빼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<laughs>
아, 뭐야. 여기. 나 여기 있는다? 너네 둘이 가게?
나이스.
오케이. 잘 가. 나 이거 얘네들이랑 게임 중이라서 나가기 좀 그러거든?
근데 에바 높던데? 뭐지?
어, 잘 가. 나중에 봐. 나 연락하고. 그, 애들 큰 자리에 있어. 아, 뭐야.
잠깐만, 잠깐만. 잭 켰어, 잭.
텔레비전 중?
나 이거 죽였는데? 야, 잭이다, 잭. 나 죽었어? 나중에 나
서로 붙자고. 아,
잘 가. 뭐라고? 아, 그렇지.
에바 궁 맞지?
나 이거 들어간다.
디아나 너. 디아나 반피. 디아나 개피. F 중앙. F 너. F 개피.
아, 아깝다.
잠깐만. 조금만 빼줘. 나이스. 잭 킨다, 잭.
어? 어.
아, 나 죽겠다. 야, 궁 3개를 맞았어.
두 명 넣어.
하나, 둘, 셋. 아니,
저쪽 배저 온다.
바이.
여기 엘프 있어. 에바 보고.
왜 벨져 있어?
응. 에바 안 보인다.
여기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애들 3명?
어. 왼쪽에 엘프.
야, 정훈아, 일로 와봐.
여기 그거 있다, 에바 있다.
여기, 여기.
이렇게.
여기로 가자.
나이스. 그렇지.
Nice.
컷.
야, 내가 이거 뒤치기 한다.
Sorry, sorry.
여기!
잡을 수 있어? 잡았네.
나 뒷가? 정훈아, 뒤에.
괜찮아.
아, 클리브 충분히 잡는데.
괜찮아. 이게 엘프 뭐야.
파라 도와줘야 돼.
나 여기 나 도와줘야 될 텐데.
아, 나 죽었다.
나이스!
아, 벨저도 개피다. 벨저도 개피야.
오케이. 나 죽어.
어, 아이고, 나 죽겠다.
어, 미아가 미도 죽겠다. 살아?
몰라? 아이고.
와, 나 저렇게 빨리 죽을 줄은 몰랐네.
<laughs>
하긴 내가 ETA 봐라 그래.
엘프 노티.
응, 엘프 노티.
어? 바로 죽어. <laughs> 나 타워 지키러 갈게.
여기 좀. 박스.
왼쪽에 두 명. 엘프랑 클리브.
박스 좀 깨줘.
괜찮아, 나 괜찮아. 언덕에 디아나. 디아나 너. 우리 궁 없어. 사람만 궁 있어. 아이고, nice. Thank you, thank you.
정훈아?
아, 이걸 엘프리드가 끊어버리네. 까비.
나 죽어.
네 운명은 정해졌.
내가 죽여.
나 공 있다. 나 거기로 가본다. 나 뜬다.
나 빼고 빨리 갈게.
아, 나 죽겠다.
정말 살 수 있을 것 같은데? 나이스!
어, 나이스. 이거 루이스 살려야 될 것 같은데?
빼, 빼, 빼.
어, 루이스 뺀다.
뺐다, 뺐다.
여기 3명, 여기 3명. 정훈아, 조심해. 글로 가. 니가 봐.
오, 씨발, 여기 클립까지 오냐? 응, 나 죽는데?
내가 웨슬리 쪽으로 간다.
미안.
아니, 나 튜트 쪽으로 갈게. 망치? 아이고. 아유, 아파. 대기다? 아, thank you.
아, 나 밥 좀 줄 수 있니? 아.
아이고. 트루퍼 잡자.
타라, 타라. 밥 풀 되면 나 좀 줘. 정훈아, 일로 좀 와줄래? 이게 잡혔다?
응, 트루퍼 잡고.
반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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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장.
잡는다?
야.
아.
조심해.
나 진짜 나 3개 맞았어.
나 궁? 나 궁?
에바, P1. 아, 까비.
아, 어, 뭐야.
Thank you. <laughs> 노티라서 힘들대. <laughs> Thank you.
빼자, 이거.
에헤. 아이고야.
에바 온다, 에바 온다.
좀 잘 가. 어, 알아? 어? <laughs> 나 방금 봤어. <laughs>
<laughs> 에바 뭐야. <laughs>
Trooper 준비.
오케이.
Trooper 잡자, 그냥. 나 이쪽 볼게.
오케이.
옆에 한 명만 누가 좀 봐줘.
지뢰, 지뢰. 어, 밥이다.
내 거.
어, 저기 있네? 야, 이거 뒤치 간다, 나? 아니다. 정원아, 너만 와줘.
아, 시야 때문에.
어?
그렇지.
중앙에 3명?
아니.
잭이다. 중앙에 잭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어, 뭐야.
애트리그 때문에.
어? 뭐지? 올라갔어. 나이스.
나 방 다 찍었어.
가시. 누구 나온다?
디아나 나왔다, 디아나.
디아나 나온다.
나 버리고 가면 안 돼?
어, 배저 딸피인데? 배저 딸피.
아니야, 이거 버리고 가야 돼, 그냥. 벨저가 추격 오면 죽여.
앞에 가시.
정원아. <laughs> 빼야지. 정원이 죽겠다.
어, 밥이.
정원아, 이쪽 에바 주심. <laughs> 에바.
나이스.
에바. <laughs> 뭘 줘?
와우.
아, 밥, 밥. 나 P208이야, 208.
그, 에바 어디 갔나? 어, 나이스.
에바 어디 갔냐면, 그,
어.